삼백십삼 번 정의역과 공역이 자연수 전체인 집합 두 함수 f와 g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보면 G 합성 F의 치역이 모든 원소의 합이 삼백이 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G 합성 에프엑스 이 함수의 함수값들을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이 에프엑스의 규칙부터 한번 살펴봐야겠죠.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의 x제곱의 일의 자릿수죠. 자, 그러면 일부터 한번 넣어보죠. 에프 일은 이의 일 제곱의 일의 자릿수니까 이가 되겠죠. 그리고 에프 이는 이의 제곱의 일의 자릿수 사가 될 거고요. 에프 삼은 팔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이의 네 제곱 십육의 일의 자릿수 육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에프 오는 또 이를 곱할 거 아니에요. 그럼 일의 자리만 보면 다시 이로 돌아가겠죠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, 자, 그 다음 오, 육, 칠, 팔 이런 식으로 이, 사, 팔, 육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G 합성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어, 지에프 일 그리고 지에프 이, 지에프 삼, 지에프 사 이렇게 네 개의 값만 우리가 조사를 해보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지에프 일은요. 지금 에프 일이 이니까 지엑스의 정의에 의해서 x에다 이를 넣으면 얘는 이 케이, 그리고 에프 이는 사였으니까 얘는 사 케이, 에프 삼은 팔이었으니까 이 값은 팔 케이, 에프 사가 육이었으니까 얘는 육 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G 합성 에프엑스의 치역을 조사를 해봤더니 이 케이, 사 케이, 팔 케이, 육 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자, 지금 K 값이 만약에 영이라면 모든 원소가 영이니까 일 번에서 모든 원소의 합이 삼백이 된다라는 조건의 모순이 되겠죠. 자, 따라서 K는 분명히 영은 아닐 거고, 그리고 얘들을 다 더해주면 몇 K인가요? 이십 케이죠. 그럼 이 합이 지금 삼백이 되는 K를 잡고 있으니까 이십 케이는 삼백이다 라고 해서 K 값은 십오가 된다라는 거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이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번은 여기 주어져 있는 이 함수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이십 이하의 자연수 K의 값을, 어, K, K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죠. 자, 그런데 이 집합의 원소를 보니까 이번에는 합성 반대로 돼 있어요. F 합성 지엑스라는 이 함수들을 모아놓은 집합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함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또 마찬가지로 살펴봐야겠죠. 자, 그러면 F 합성 지엑스죠. 자, 얘는 에프엑스의 X 자리에 지엑스, 즉 케이엑스가 들어간 거니까, 자, 얘는 이의 케이엑스 제곱의 일의 자릿수가 되겠죠.
그러면 얘는 k가 지금 자연수니까 k 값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k가 일일 때를 생각을 해볼게요. k가 일이면 이의 x제곱의 일의 자릿수죠. 자, 그러면 요거랑 똑같겠죠? 순서대로 이, 사, 팔, 육 얘가 반복되겠죠. 그러면 치역은 이, 사, 팔, 육 이렇게 되겠죠. 자, k가 이일 때를 생각해 볼게요. k가 이면 이의 이엑스제곱의 일의 자릿수죠. 자, 그러면 x에 일부터 넣어보면 그때는 사죠. 그 다음 x에 이를 넣으면 자, 얘는 육이죠. 그 다음에 다시 어, x에 삼을 넣으면 이의 육 제곱이니까 육십사죠. 그럼 다시 사죠. 그럼 그 다음에는 또 육이겠죠. 아, 그래서 얘는 사, 육이 반복되겠죠. 이게 치역입니다. 그 다음 k가 삼일 때 f 합성 gx는 이의 삼 엑스제곱의 일의 자릿수죠. 요거 팔의 x제곱으로 볼 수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자, 팔의 x제곱이니까 처음에는 팔, 팔, 팔에 육십사, 사, 팔에 삼십이, 이, 팔에 십육, 일의 자리만 생각하면 팔, 사, 이, 육이 반복되겠죠. 왜? 여기 또 팔 곱하면 육, 팔에 사십팔이잖아요. 자, 그 다음 k가 사일 때, k가 사면 이의 사 엑스제곱이죠. 자, 그럼 얘는 자, 이것도 요거는 팔의 x제곱이었고요. 그 다음 얘는 십육의 x제곱이죠. 그럼 일의 자리만 보면 처음에는 육일 거고요. 육, 육에 삼십육, 그 다음에 또 육 곱하면 육, 육에 삼십육, 일의 자리 계속 육밖에 안 나오니까 얘는 어, 치역의 원소가 한 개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k가 오일 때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이의 오 엑스제곱이죠. 그럼 얘는 삼십이의 x제곱으로 볼 수 있죠. 그럼 처음에 일의 자리가 이부터 시작이니까 계속 이를 곱하는 거죠. 이, 사, 팔, 육. 결국은 k가 일일 때 값이랑 똑같죠. 자, 그래서 k가 일일 때, 오일 때 우리 똑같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자, k가 육일 때 한 번만 더 해보면 규칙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k가 육이면 이의 육 엑스제곱이죠. 그러면 얘는 삼십, 아, 육십사의 x제곱이죠. 그러면 일의 자리가 처음에 사였죠? 그러면 사, 그다음 사, 사, 십육, 육, 사, 이십사, 사, 육, 사, 육 반복이죠. 그건 k가 이일 때랑 똑같죠. 그래서 얘는 k가 육일 때. 자, 그러면 결국 얘도 k 값이 네 개를 주기로 지금 반복된다는 거 알 수 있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그 다음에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까지만 해보면 되겠죠. 왜? 우리 이십 이하의 자연수를 찾는 거니까. 자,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네 개를 어, 기준으로 분류를 해줄 수가 있고, 그 중에 지금 원소의 개수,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거는 딱 여기 한 개밖에 없죠. 자, 그러면 어, 그렇게 만족시키는 자연수 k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자, 이, 육, 십, 십사, 십팔 더해주면 되겠죠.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십 더하기 십사 더하기 십팔 해주면 이 번의 정답은 오십이 되겠습니다.